진화의 도가니에서 태어난 수많은 공포의 존재들 중 인류에게 천연두 바이러스, 즉 바리올라만큼이나 능숙하게 해를 입힌 존재는 거의 없었습니다. 이 바이러스가 초래한 파괴는 너무나 끔찍하고 무자비해서 인류 역사상 처음으로 전 세계가 하나로 뭉쳐 행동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는 우리 인류가 자연의 원시적인 힘에 맞서 거둔 가장 위대한 승리 중 하나였으며, 이 모든 승리는 예상치 못한 동맹, 바로 소 덕분이었습니다. 바리올라는 오직 자기 복제만을 추구하는 미세한 기계입니다. 그 존재의 흔적은 고대 이집트 미라와 삼천 년 전 인도와 중국의 기록에서도 발견되었습니다. 천삼백 년 전 천연두는 일본 인구의 삼분의 일을 앗아갔습니다. 천육백 년대에 이르러서는 전 세계적인 주요 사망 원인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천칠백 년대 후반 유럽에서는 매년 사십만 명이 이 바이러스로 목숨을 잃었습니다. 시력을 잃은 사람 세 명 중 한 명은 바로 이 바이러스 때문이었습니다. 역사적으로 아주 최근인 이십 세기에도 천연두는 최소 삼억 명의 목숨을 앗아갔습니다. 천연두는 몇 번이고 되돌아와 살해하고 불구로 만들고 문명을 파괴하는 무자비한 약탈자입니다. 어떻게 바리올라는 그토록 오랜 시간 동안 치명적인 위력을 유지할 수 있었으며, 우리는 어떻게 그 공포를 이토록 완벽하게 잊을 수 있었을까요? 오늘날 살아있는 바이러스를 연구 목적으로 공식 보관하는 시설은 단 두 곳뿐입니다. 러시아의 콜초보와 미국의 애틀랜타에 있죠. 참 위안이 되는 이야기입니다. 대체 무슨 문제가 생길 수 있겠습니까? 불행한 연쇄 사건으로 바이러스가 유출되어 당신이 감염되었다고 상상해봅시다. 당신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천연두는 어떻게 우리를 죽이는가? 바리올라는 전염성이 매우 강하며 우리가 들이마시는 미세한 호흡기 비말을 타고 이동합니다. 체내에 들어오자마자 즉시 목 안쪽의 세포를 공격하여 파괴하고 혼란을 야기합니다. 이 초기 공격의 목적은 우리 몸을 속여 이동수단을 얻기 위함입니다. 우리 몸의 세포가 격렬하게 죽어나갈 때마다 면역세포들은 위기를 관리하기 위해 현장으로 달려갑니다. 하지만 이 시나리오에서는 그 반응이 치명적인 역효과를 낳습니다. 면역세포들이 잔해를 치우고 감염된 세포를 공격하는 동안 바리올라는 면역체계의 가장 중요한 구성요소 중 하나인 수지상세포를 감염시킵니다. 이들은 전장에서 정보를 수집하고 지원군을 요청하는 정보 요원들입니다. 감염된 이 세포들은 우리 몸 전체를 가로지르며 수백 개의 면역기지를 연결하는 광대한 고속도로망, 즉 림프계로 들어갑니다. 이 기지들은 가장 강력한 방어체계가 동원되는 곳으로 침입자가 가장 피해야 할 장소입니다. 하지만 바리올라의 목적지는 바로 이곳입니다. 약 십이 일 동안 바이러스는 침묵 속에서 증식하며 점점 더 많은 일반 세포와 면역세포를 감염시킵니다. 마침내 임계점을 넘어서면 바리올라는 본격적인 공격을 개시합니다.
수백만 개의 바이러스 입자가 림프 고속도로에서 혈류와 장기로 쏟아져 나와 전신 침공을 시작합니다. 갑자기 온몸이 바이러스에 점령당합니다. 이러한 전신 공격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적응 면역체계는 제대로 반응하지 못합니다. 우리 면역세포는 인터페론이라는 중요한 신호분자를 사용하여 바이러스에 대한 방어를 조율합니다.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인터페론은 바이러스 복제를 방해하고 수백만 개의 항바이러스 무기를 신속하게 활성화합니다. 하지만 바리올라는 인터페론을 무력화시켜 항바이러스 방어체계를 마비시키는 능력을 진화시켰습니다. 바이러스를 무력화할 수 있는 이동식 지뢰밭과 같은 다른 방어체계, 즉 보체계가 보통 지원에 나서지만 바리올라는 그마저도 차단해버립니다. 저항이 거의 없는 상태에서 바리올라는 걷잡을 수 없이 퍼져나가 몸 전체에 수십억 개의 세포를 감염시킵니다. 공격 대상 중에는 우리 몸의 가장 작은 혈관인 모세혈관도 포함되어 있으며 이들은 엄청난 수로 죽어나갑니다. 이 대규모 세포 사멸은 이 순간 가장 필요없는 면역세포, 호중구를 불러들입니다. 평소에는 강력한 침입자 살상세포이지만 천연두에 대해서는 거의 효과가 없습니다. 설상가상으로 호중구는 치명적인 화학물질을 내뿜어 공격하는데 이는 우리 자신의 세포에 더 큰 부수적 피해를 입힙니다. 또한 광범위한 염증을 유발하여 혈관에서 조직으로 체액이 새어 나오게 합니다. 수백만 그리고 수십억 개의 세포가 죽어감에 따라 발진이 생기고 꾸준히 악화됩니다. 몸은 수포와 고름, 세포 찌꺼기로 가득 차고 피부는 물론 내부 장기까지 수백 개의 수포성 병변으로 부풀어 오릅니다. 각 병변은 수십억 개의 바리올라 바이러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제 결정적인 단계가 시작됩니다. 생존을 위한 사투 속에서 당신은 고열에 시달립니다. 수천 개의 내부 전장에서 혈액 속 체액이 빠져나가 조직과 장기로 흘러들어갑니다. 죽은 세포에서 나온 독소의 홍수가 축적되어 장기 부전을 위협하는 동안 혈전이 몸 전체에 형성되기 시작합니다. 폐는 체액으로 가득 차 숨쉬기조차 힘들어집니다. 이 시점에서 결과는 둘 중 하나입니다. 면역체계가 마침내 통제권을 되찾거나, 즉 중화기들이 배치되어 감염된 세포를 하나씩 추적해 제거하고 수천 개의 감염 부위를 정화하며 발견되는 모든 바리올라를 죽여 당신이 서서히 회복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당신의 면역체계는 바리올라를 영원히 기억하고 영구적인 면역을 제공할 것입니다. 아니면 당신은 죽게 될 것입니다. 감염과 전신 공격에 대한 면역체계의 광란적이고 혼란스러운 반응에 압도당하는 것입니다. 천연두에 걸린 사람의 약 삼분의 일은 살아남지 못합니다. 그리고 살아남은 사람들은 종종 깊은 흉터를 안고 살아가거나 시력이나 청력을 영구히 잃을 수도 있습니다.
수천 년 동안 이 끔찍한 질병은 세상을 괴롭히며 죽음, 파괴, 그리고 정신적 외상과 장애를 가진 생존자들을 남겼습니다. 마침내 인류가 선언할 때까지 말입니다. 이제 그만. 왜 우리는 더 이상 천연두에 걸리지 않는가? 천연두는 인류가 마주한 가장 악랄한 질병 중 하나로 가정을 파괴하고 삶을 망가뜨린